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나왔던 실친들과 함께 모두가 다 아는 환상의 조합이 아닌 환장의 조합 에드거 모티스 팽으로 브롤볼을 한다면 어떤 장면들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오히려 매드 무비가 나올 이 컨텐츠를 위해서 트로피를 희생하는 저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오나의 공격 모티스 발견! 랜덤 큐에서 만난 거랑 기분이 확연히 다르네요.
긴장해라, cute baby.
나의 공격 모티스 어디 갔어? Cute baby 순간이동! 아, 그냥 죽은 거였네. 부활! 너네들은 내 삽에서 정리해주지. 모티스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찾아왔다 cute baby. Cute 아니, 귀여운 형님, 제가 형님의 실력을 몰라봤네요. 정말 죄송. 어딘가! 그냥 가득 차려. 안돼! 들어가자 에드거. 진짜 cute baby 아니네.
Cause you are my girl.
Cute baby! 야, 거기 있다! Nice! Cute baby 딱 기다려! Cute baby 우리 좋았잖아! 야! 또 모티스야? 레드 어딨다! 제발! 놓지 말라고!
Defeat!
오늘 저녁은 두부 조림! 이번에는 그냥 계속 돌고만 있어 보겠습니다. 와, 똑같다! 마지막으로 공격 없이 승리하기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겨!
Defeat!
채팅 읍성호!
짜잔!